오늘 엘에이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취업 박람회에는 중국계 대학생들이 대거 몰렸습니다. 중국 기업에 관심이 높은 한인 대학생들도 많았습니다. 전영훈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부스마다 면접을 기다리는 구직자들이 길게 늘어섰습니다. 채용 담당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려는 지원자들의 열기도 뜨거웠습니다.
딱 들어왔을 때부터 이제 한국에서 많이 알았던 기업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되게 신기한 것 같고, 또 생각보다 되게 여러 분야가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한 곳이라도 더 많은 이력서를 제출하려는 구직자들의 발길로 부스마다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저희가 일단 그 시스템을 바꿔놨고 그것을 잘 이용할 수 있는 직원들을 많이 채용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한 스물다섯 명 정도 신규 채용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채용 박람회에는 바이두와 이스트웨스트 은행 등 중국계 기업의 참가가 두드러졌습니다.
또 전체적으로 좀 더 큰 company들, mainstream의 company들을 데리고 들어와서 좀 더 우리 이 세, 삼 세들에게 좀 더 mainstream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줄 수 있기 때문에.
구직자들도 많은 중국계를 포함한 타인종들의 참여가 급증했습니다.
Actually, I just graduated, so uh, I think any company uh, is a chance for me, <laughs> good chance to me because uh, we can speak Chinese and the interview will be more successful.
가파르게 성장하는 중국계 기업에 취업을 희망하는 한인 구직자들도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그쪽에서도 일을 하면은 그쪽에서도 많은 experience를 제가 이제 해보지 못한 culture 여러 가지를 경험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국 기업, 중국 기업, 미국 기업 할 거 없이 뭐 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컴퓨터 디자이너나 엔지니어 등 아이티 분야의 채용이 부쩍 늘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아이티가 굉장히 많이 핫하잖아요. 그래서 뭐 이커머스라든지 아이티 전문가들, 프로그래머들 이런 어, 이런 사람들 찾는 회사들이 엄청 많이 늘어서요. 대부분 다 아이티 컨설턴트라든지 아이티 뭐 포토샵, 프로그래머 이런 부분을 많이 지금 찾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를 공동 주최한 케빈 델레온 가주상원의장과 미셸 박 오렌지 카운티 supervisor는 내년에는 오렌지 카운티에서도 채용 박람회를 개최하는 등 취업의 기회를 확대하는 데 더욱 힘쓸 방침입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